전세 사기 문제가 여전히 해결되지 않고 피해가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법에 따라 정당하게 거래했다. 제도로 인해 문제가 생겼는데 누가 책임져야 하나. 전국 동시 집회가 있었던 지난 오일에 피해자들이 절규하며 외친 말입니다. 그런데 정부 여당은 전세 사기 피해로 인한 국민 고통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안 소위가 세 차례 열렸지만 겨우 한 차례 논의하는 데 그쳤습니다. 국회가 국민 앞에 약속했던 전세 사기 피해자 특별법 개정, 이 문제에 대해서 정부 여당이 너무나 소극적입니다. 임시국회가 이어지는 만큼 십삼 일 국토위에서 반드시 결론을 내야 합니다. 정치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국민의 삶을 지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것이 정치라면서요. 그런데 국민들이 피눈물을 흘리고 있는데 정부 여당 대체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국민의힘이 계속 전세 사기 피해자들의 이 큰 고통을 외면한다면 국민들이 반드시 심판할 것입니다. 아니, 국민들을 넘어서서 하늘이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정부 여당이 끝내 특별법 개정에 불응한다면 우리 민주당은 피해자들의 구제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책임 있는 조치를 다하겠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